안녕하세요. 머니고 구독자 여러분들, HLB 보도록 하겠습니다. HLB 오늘 4.85% 상승하면서 현재 69,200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장초반까지만 하더라도 한 7% 가까이 주가가 올라갔다가 이 윗꼬리 부분에서 단기 차익 매도가 조금 출회가 되면서 현재 4.85%까지 조금 내려왔습니다. 수급적인 측면이 굉장히 좋습니다. 신용잔고는 밑으로 계속 빠져가지고 거의 신용잔고는 없는 상태까지 와 있는 상태고요. OBV는 계속적으로 상승 처리가 일어나가지고 매집 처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제가 요즘에 신용잔고하고 OBV를 계속적으로 체크를 해드리는데 이유가 뭐냐면 지금 환율이 굉장히 급등 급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시면 오늘 아침 9시까지만 하더라도 이 1470원대를 넘어가서 1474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또 이 11시 넘어서부터 1486원대까지 찍다가 조금 떨어지더니 한 12시 넘어서부터 1479원대까지 빠졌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현재 1470원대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왜 신용잔고하고 저 환율 부분을 비교해서 말씀드리냐면 지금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숏 계약 처리로 가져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지수 자체가 전체적으로 뭐 0.51, 1.51%를 누르고 코스닥은, 코스피는 0.91%를 누르고 있는데, 사실 옵션 포지션을 봤을 때 외국인들의 숏 계약 처리가 현재 1600계약, 롱 계약 처리가 현재 8800계약. 이러면은 현물 지수를 위로 올려가지고 가져가야 되는데 이렇게 숏 계약 처리가 적게 있고 롱 계약 처리가 이렇게 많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의 환율 부분에 대한 변동성 때문에 계속적으로 지수를 하방으로 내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반대로 얘기하면 급격하게 상방으로 포지션을 돌려서 들어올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신용 잔고를 갖고 계신 분들께서는 털려버릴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행히도 HLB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좀 승인 여부 3개월 앞으로 해가지고 리보세라닙 칼렘리주막 부분에 대한 FDA 승인 처리가 임박했다는 뉴스가 여러 개가 동시에 막 뜨면서 조금 오늘 주가에 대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하지만 전체적으로 시장 자체는 제가 말씀드린 포지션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용잔고를 최대한 줄이시고 이렇게 현금으로 가지고 매집 처리에 대한 현물 매수세를 들어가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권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적으로 HLB 수급 투자자 매매 동향을 좀 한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차트 분석 처리해놓고 뉴스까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외국인들 수급이 굉장히 좋습니다.
3거래일 연속으로 지수를 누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HLB는 매집 처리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CMC 일정 때문에 그러겠죠. 지금 이제 CMC 일정이 3개월 앞으로 남아있다고 하는데, 이제 저기에서는 FDA 승인 처리가 이제 3개월 남았다라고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요번에는 파이널 리뷰가 없기 때문에 CMC가 승인입니다. 여러분들 거의 원래 FDA 승인이라는 거는 첫 번째가 신약 부분에 대해서 NDA를 제출을 하면은 BIMO라는 걸 진행을 합니다. 말 그대로 임상 부분이랑 약의 효능 뭐 이런 부분을 다 보는 거고, 이게 이제 두 번째로는 CMC라는 걸 봅니다. 이게 말 그대로 시설 그리고 공정 관리 이 부분에 대한 걸 진행을 하고, 이게 진행되면 마지막에 파이널 리뷰라고 하는 걸 진행합니다. 그런 다음에 FDA 승인 처리가 나오는 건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넘어오는데 한 3개월 정도 걸립니다. 평균적으로 한 2개월에서 3개월 정도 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넘어가는데 한 2개월 걸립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 넘어가는데 한 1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실질적으로 여기에서 여기 넘어가는 거는 뭐 검증 처리를 할 건 없고 그냥 이 날짜에 발표하자라고 조율 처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요번에 HLB는 이게 없어요. 근데 지금 BIMO가 11월 18일 날짜에 통과가 되었습니다. 아시죠? 11월 18일 날짜에 통과가 됐기 때문에 CMC만 일정이 진행된다 하면은 바로 이걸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2개월로 했을 때는 1월 18일 날짜고, 3개월로 했을 때는 2월 18일 날짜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어차피 여러분들 3월 18일 날짜에 최종 결제일이라고 그 날짜 맞춰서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시면 오히려 주가는 세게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제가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이 7만원대, 69,200원대는 핵심도에서도 최저점 가격대에 돼 있는 상황이다. 말 그대로 HLB는 이 70,294원에서부터 이 92,000원 사이를 핵심도에서 저항대 매물관의 박스권으로 가져가고 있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제가 좀 이따가 이 포지션은 좀 잡아 드릴게요. 어쨌든 간에 이 70,294원 밑에 구간에서 잡는다는 거는 굉장히 행운인 겁니다. 이거는 진짜 싼 가격에 매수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3월 18일 날짜, 3월 20일 날짜 맞춰가지고 나 들어가겠다는 이런 슈팅으로 하지 마시고, 이번에는 파이널 리뷰가 없기 때문에 CMC 일정에 맞춰서 슈팅을 쳐가지고 15만원 선까지 올릴 겁니다. 이 15만원 선이 저희가 보고 있는 1차 목표가인데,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지금 매집선이 현금이 생기실 때마다 조금 조금씩 매수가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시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 돌아가서 보시면, 다 외국인들이 이렇게 매수세를 들어오니까 기관들하고 금투 쪽에서 따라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이거에 대한 행태를 좀 보시면 여기에서 보시면 아시는데 이 개인들이 매수세를 강력하게 가져갈 때 어떻게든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는 매도세를 때립니다. 그쵸? 이게 왜 그러냐면 결국에 이때 당시에는 이제 신용잔고가 바닥까지 내려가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반대 매매를 일으킬 수가 있거든요. 투매 현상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더 싼 가격에 본인들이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이야 어차피 옵션 포지션을 보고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갖다가 눌러가지고 반대 매매를 막게 할 수는 없습니다. 외국인들은 그렇게 하면은 수급 처리 넣어버려가지고 올려버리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버리기 위해서 지금까지 매도세를 때리면서 주가를 하방으로 밀고 들어가려고 했는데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에서 선물 숏계약 처리를 거의 다 털어버리고 나서 상방 포지션으로 돌려버리니까 지금 이게 따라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외국인들이 수급 처리가 들어오니까 어쩔 수 없이 얘들도 급등 현상이 일어나거나 오늘같이 7% 가까이 올라버리면 그 뒤에 따라 붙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포기하고 지금 따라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수급이 보시면 개인들은 오히려 비중을 줄이고 있는데 외국인, 기관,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 내외국인까지 싸그리 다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께서도 이 수급을 보시고 빠르게 눈치를 채셔야 돼요. 포지션이 상방인 거예요. 지금 외국인들이 환율 부분 때문에 뭐 조금 누르고 있다고 하지만 개별 종목으로는 매수세를 가져가는 종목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포지션 자체를 turnaround로 할 거면서 특히나가 신용잔고가 많이 떨어져 있는 HLB 같은 경우에 다른 바이오 업종하고 좀 다릅니다. 그러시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수급 상태가 상방으로 돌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은 매수세를 들어가셔야 되지, 일반 개인 투자자분처럼 이렇게 내다 던지는 물량 따라서 나가버리시면 여러분들 크게 후회하신다는 거 먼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본인께서 이렇게 이제 포지션 같은 걸 좀 보셔야 되는데 제가 지금부터 이거 체크 처리를 좀 해드릴 거거든요. 핵심도까지 오늘 다 잡아드릴 건데, 만약에 이거를 본인이 이 매수가랑 매도가 그리고 기업에 대한 대응 그리고 이 실시간 나오는 대응에 대해서 본인께서 전부 다 잘 좀 못하신다, 나는 이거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체크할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저희가 무료로 해가지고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대응 처리랑 이 수익률 부분이랑 그리고 실시간 나오는 내용에 대해서 저희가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걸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데 어차피 제가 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보시면 문자 전송 이렇게 해가지고 종목 타점 알림해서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78,950원 구간, 총 비중 50%, 매도가는 98,800원 구간, 매집위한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2024년 12월 10일 날짜 9시 58분에 발송 처리해드려서 저저번 주 목요일 날에 이거 매도하고 나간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거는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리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걸 전체 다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릴 거니까 본인께서 반드시 이거는 대응 처리를 좀 받아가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핵심도 잡아볼게요. <clears throat> 자, HLB가 아주 단순한 패턴을 좀 갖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보면은 자, 이 첫 번째로 작년 5월 달에 FDA 승인 처리가 나온다고 했을 때 이 핵심도 최바닥 구간에서부터 12만 2천 원까지 다이렉트로 치고 올려버립니다. 여러분들 매집 처리가 굉장히 다 있고 단기 차익 매물도 자출회를 시켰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FDA 승인 처리 일정이 약간 밀린다라고 하면서 여기서 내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되면서 매집선이 최하단 구간을 가져갔던 구간이 여기 92,000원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횡보선을 딱 가져갔던 거. 여기서 매집선이 한번 형성이 돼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FDA 승인 처리가 진행된다고 했을 때 올려쳤다가 또 이제 실방 매물이 조금 출회가 되면서 또다시 이 92,000원에서부터 95,000원 사이에 핵심도의 매물 대형이 한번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CRL이 나오고 나서 두 번의 해안가를 맞고 내려쳐요. 그리고 나서 기술적 반등으로 올렸을 때 핵심도의 최상단 구간, 소위 말하자면 저항대 매물구간이 있었던 구간이 이 70,294원 구간에서 딱 두 번에 걸쳐가지고 걸칩니다. 여기에. 그리고 나서 보완 요구 처리가 이제 그 재심사 요구 처리를 하고 나서 핵심도에서 단기 차익 매물 출회가 되다가 그대로 올려쳐버려요. 그리고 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려쳤던 윗꼬리 부분 달린 첫 번째 또 매물 구간의 저항대를 맞았던 게 92,000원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동일하죠. 이 패턴이 굉장히 뚜렷합니다. 왜 그러냐면 12만 2,000원에서부터 이 95,000원까지가 HLB의 핵심 물량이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OBV의 상승 추세가 가장 많이 일어났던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파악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러다가 이제 단기 차익 매물 출회되고 횡보선 가져갔을 때 이 92,000원 구간을 두세 번에 걸쳐서 터치 처리를 또다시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클래스 2가 나오고 나서 빼버리고 BIM하고 다시 통과된다고 하고 나서 지금 보면 70,294원 구간을 횡보선으로 가져가면서 매집선을 여기에서 형성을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92,000원 구간과 70,294원 구간이 박스권이에요. 딱 보시면 박스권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핵심도 구간에서 최바닥권인 70,294원 밑에서는 매수가를 가져가시고 세게 가져가세요. 이것도 이 90,200원대까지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가져가시고 여기에서 이제 2025년도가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 승인 처리가 되면은 매출액이 1조, 영업이익이 8,500억입니다. 리보세라닙이 영업이익률이 95% 정도 되고요. 99%라는 데도 있습니다. 원가율이 이제 91%밖에 안 되기 때문에 칼렘리주막이 59%입니다. 평균으로 해서 85% 정도의 영업이익이 나오는데 2027년도가 영업이익 매출액이 2조 그리고 영업이익이 1조 8천억 정도가 됩니다. 2029년도가 매출액이 3조 정도가 좀 넘어가 3조 1천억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영업이익이 2조 8천억 정도 됩니다. 이거에 대한 value는 여러분들의 투자 기간에 따라서 달라지시는 겁니다. 한데 어쨌든 2025년도 특히나가 2025년도의 value를 반영한다는 거는 CMC 일정이 통과하면 된다면 바로 슈팅 칠 때 첫 번째 상승분에 대한 랠리의 상단 구간의 value를 적정 주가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을 92,000원 그리고 1차 목표가를 15만원 선까지 우선적으로 가져가시고 여기에서 이제 단기 차익 매물이 출회가 될 때 지금 보고 있는 게 뭐 담관암 부분이나 유방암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한 것도 전체적으로 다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 이 부분에 대한 게 NDA가 어느 정도까지 진행이 되는지 그리고 이 부분이 어떻게 좀 바뀌고 있는지 부분이나 아니면 실적 부분이죠. 이 보시면 여기 유한양행 같은 경우도 동일한 패턴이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FDA 승인 처리되고 나서 올랐다가 단기 차익 매물이 이렇게 출회가 돼요. 그때 유한양행 같은 경우 milestone 수령으로 인해서 540억 정도의 영업이익이 찍힌다는 거 보고 2차적으로 올렸던 건데 HLB 같은 건 8,500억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정도 슈팅을 쳤다가 단기 차익 매물 됐을 때 실적 아니면 NDA 두 개로 인해서 다시 한번 2차 파동이 올릴 텐데 우선적으로 저는 이제 유튜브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1차적인 상승 모멘텀 이 구간까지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92,000원까지가 기술적 반등의 상단 구간 15만원 선을 1차 목표가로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 뉴스 한번 쭉 확인을 해볼게요. HLB 보면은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이게 전부 다 리보세라닙 승인 여부 3개월 앞으로 나왔고, 신약개발 자금 조달 한 개 맞이하나 해서 지난골 리보세라닙 미국 상륙 운영에 3개월 해가지고 지금 사실 HLB가 전환사채나 유증 처리를 좀 꽤 받았어요. 말 그대로 이제 회장님께서도 자금을 당겨가지고 쓴 거를 캐시 플로우 역할을 이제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막에 돼야 되는데, 그래서 요번에 이 승인 처리가 이렇게까지 중요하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고, 세 번째로는 명운을 바꾸러 한 해가 온다 해가지고 똑같은 내용입니다. 뭐 다 똑같은 내용인데 가장 중요한 게 여기에요. 실적. 결국에 지금 이 HLB의 주가 상승의 모멘텀은 과연 value를 얼마나 받을 것이냐라는 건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39개 주 정도만 확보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에는 41개 주까지 확보를 해야 이거에 대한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근데 엘레바 측에서 마케팅을 열심히 하고 있다라고 하니까 승인 처리되고 나서 진행되는데 41개 주 정도도 확보를 할 걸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나오는 대로 체크를 좀 해드릴 거고, 2027년도 2조 4천억, 2조 원대 영업이익, 2029년도 3조 1천억, 2조 6천억대 영업이익. 제가 multiple을 지금 20배를 때려요. 지금 아까 8,500억 원에 20배 정도 때렸을 때 말 그대로 시가총액이 8, 26, 17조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HLB가 시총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9조 원대가 약간 넘어요. 그래서 9, 2, 18. 그러니까 말 그대로 7, 2, 14니까 14만 원에서 15만 원 선 사이가 1차 목표가로 가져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저는 되게 보수적으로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왜 그러냐면 지금 유한양행 같은 경우에가 multiple을 한 50배에서 60배까지 받습니다. 똑같은 FDA 승인 처리, 특히나 유한양행은 로열티를 받는 회사인데 HLB는 직판이잖아요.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85%나 되는데 로열티는 솔직히 받아봤자 10%에서 13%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얘가 이렇게 받아요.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50배 받습니다. 셀트리온이 40배, 알테오젠은 한 70배 정도 받고 있어요. 근데 제가 HLB를 보수적인 스탠스로 20배를 주고 나서 17조 원의 시가총액을 때려서 15만 원 선을 잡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낮게 잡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개인적으로 투자 기간을 1년에서 2년 정도는 내가 충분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 정도 value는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가총액 영업이익 2조 원 정도 나오니까 20배 때리면 그래도 40조 원 정도 나오는 거잖아요. 이 40조 원은 계열사들끼리 영업이익을 분배를 해도 나오는 시가총액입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지금 현재 주가에서 9436, 9545, 4, 4배 정도 올라간다고 해도 28만 원까지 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계속적으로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리고 CMC 일정이 나오는 대로 제가 바로 영상에 올려드릴 텐데 그 부분이 나오는 대로 나오기 전에 92,000원까지는 터치 처리하고 나서 시작이 될 거니까 핵심도 여기 하방 부분에서는 충분하게 매수가 가져가셔서 좋은 성과로 마무리 처리하실 수 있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HLB는 오늘 요 정도까지만 체크하시면은 전체적인 내용은 다 체크를 해드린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어떤 종목을 가져가야 되냐에 대해서 꼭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순환매 장세가 일어나면서도 정치적인 리스크 부분도 생기면서 외국인들이 옵션 포지션을 하방으로 잡아놓고 콜옵션 매도 처리를 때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저희가 볼 때 그리고 확실한 게 기업의 진행 날짜하고 스케줄하고 수익률 부분, 기본적으로 50% 정도 이상은 충분하게 먹고도 남을 종목을 매수를 들어가야 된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번에 옆에 보이시는 010-2944-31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넣어주신 분들께는 여기에 해당이 되면서도 제 하반기 포트폴리오에서 소위 top pick 기업이라고 하면은 수익률이 50% 이상은 충분하게 먹으면서도 기업의 진행 날짜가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1은 여러분들께서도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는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냥 옆에 보이시는 번호로 다른 내용을 보내실 건 없고 그냥 1 이렇게 하나만 보내시면은 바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보시면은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2차전지하고 바이오는 당연히 금리 인하식이니까 있고요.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해당 날짜하고 스케줄 부분 그리고 수익률 부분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업으로 드릴 거고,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보시면은 우선적으로 아, 이런 기업이구나, 그리고 이 기업이 이래서 좋아지는구나, 이 기업을 왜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요. 이 네 가지는 반드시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해당 기업의 진행 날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수익률입니다. 이 기업을 가져갔을 때 내가 50%를 먹을 건지 아니면 70%를 먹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한 건 명확하게 해 놓으셔야 되고요. 세 번째로는 이 기업의 저점 매수가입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여기 다 써져 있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이 기업의 5년 정도의 주가 상승과 하락에 대한 사이클이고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도 같이 잡고 들어갈 겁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여기서 매수가를 잡고 들어가면 이게 50%를 먹을 수 있는 일정이어도 50%를 먹었어도 전량 매도를 하지 않았어요. 이유가 왜 그랬냐면 어쨌든 간에 주가가 올라간 종목은 해당 상단 부분의 수급이랑 매물대랑 호가랑 거래량이 다 쌓여져 있기 때문에 오버슈팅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분할 매도 처리하면서 먹고 나갔는데 지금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진짜 큰 위험성이 돼버리고요. 옵션 포지션 하방으로 내려서 현물 매도세 외국인들이 때리면 개별 기업 가리지 않고 그대로 눌러버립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에 해당되는 일정으로 따라서 그 수익률만 정확하게 먹고 매도가 잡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명확하게 해주시기 바라고요. 두 번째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자 발송 처리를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어떻게 해드릴 거냐면 이거는 이제 정확하게 매수가 매도가랑 수익률 부분에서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려고 하는 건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 해가지고 종목명 펩트론 매수가 78,150원 구간, 총 비중은 50%, 매도가 10만원 구간, 매집위험 매도는 30%입니다 해가지고 제가 이거 월요일날 발송 처리해드린 거예요. 2시 58분에 발송 처리했습니다. 자, 펩트론 잠깐 보시면 월요일날 저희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가 오늘 오전에 바로 매도가 치고 나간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일라이릴리 건하고 계약건에 대해서 이행 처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됐었고, 낙폭 현상에 대해서 과대낙폭이 나오면서 옵션 포지션에서 상방 포지션으로 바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나가 외국인들 매도세가 줄어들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사제 부분에 대한 공장 부분 10배 정도의 증설 부분이 명확하게 맞다는 거 확인이 되고, 저희가 여기서 과대낙폭 현상 나오길래 매수가 잡았던 겁니다. 아래꼬리 부분에서 OBV 올라오고 있고요. 그대로 오늘 먹고 매도 처리하고 나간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걸 다 보내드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는 다 잡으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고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전부 다 옆에 보이시는 010-2944-3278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제가 무료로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반기 포트폴리오를 좀 보도록 하면은 저희는 많은 종목을 진행 처리를 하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저희가 이게 1월 달부터 7월 달까지 여기 써져 있죠. 진행 처리를 한 겁니다. 7개월 동안 상반기 포트폴리오를 진행한 건데 진행한 종목 숫자가 11개밖에 되질 않아요. 저희가 왜 이렇게밖에 진행을 하지 못하냐면은 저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정하고 스케줄이 명확하지 않은 기업은 진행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말씀드릴게요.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LG 에너지 솔루션 쪽으로 ESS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 처리가 있어서 저희가 그 일정을 먼저 확인 처리를 하고 매수가를 세게 잡았다가 매도가를 잡고 수익률을 이렇게 먹고 나온 겁니다. 제주반도체도 LPDDR 부분이라는 반도체 칩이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설계를 담당하는 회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45%, SK하이닉스가 25%를 갖고 갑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말 그대로 설계 계약 처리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먼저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거고요. 대한전선이랑 대원전선 같은 경우에는 해상풍력 부분에 대한 전선 케이블 부분, 해외 수출권에 대한 국책사업이었습니다. 이거 수주공시 나온다는 거 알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고 나온 겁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현대기아차 부분에서 차량용 반도체 내재화되는 반도체 설계 계약 처리가 들어갑니다. 거기에서 수주권 나오는 거 보고 매수가 잡고 매도가 잡고 수익률 먹은 겁니다. 저희가 종목 숫자는 적지만 수익률은 굉장히 크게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자면 일정하고 스케줄이 있는 종목들의 가장 큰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건 종목명이랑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까지 다 보내드립니다. 그러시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하반기 포트폴리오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해가지고 반드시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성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침 7시 전에 먼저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아침에 7시 전에 이걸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뭐냐면 우선 아침 9시에서부터 11시 사이에 전체 시장 거래량의 60% 정도가 시장에서 다 거래가 요즘에 끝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저희가 시간의 단위가랑 호가랑 매물대랑 수급이랑 거래량이랑을 다 확인하고 나서 7시에 보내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아침 9시에 바로 이걸 잡으세요. 9시에 바로 잡으시면은 저희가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를 다 보내놓으니까 아침 9시에 바로 매수가를 잡으시고 5%에서 10% 5%에서 10% 수익률 드시고 나서 바로 매도가 잡고 나가시는 게 가장 확실하고 가장 정확하고 가장 수익률적인 부분에서 안정적으로 해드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이 부분은 따라서 꼭 그렇게 하시는 거를 권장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기업에 대한 상황이나 그리고 추적 부분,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기업들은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방 부분에서 매수가를 가능한 종목들을 영상에서 올려드리고 있고, 제가 따로 또 이렇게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실시간으로 해가지고 대응까지 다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목적이 하나입니다. 수익률 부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는 수익률이 제대로 나와야지 증명 처리가 되는 거고, 수익률이 제대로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믿고 계속적으로 시청해 주실 수 있다라고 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계속적으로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다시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